네, 서해상에서 비구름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전국에 가을비가 내렸습니다. 지금 비구름은 대부분 동해상으로 빠져나갔고요. 부산은 내일 오전까지 5에서 최대 30mm 안팎의 비가 오락가락을 반복하겠습니다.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폭염특보도 모두 해제됐습니다. 내일은 한층 바람결이 서늘해지겠고요. 늦더위도 해소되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27도에 머물며 오늘보다 3도에서 4도가량 낮겠습니다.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또 한 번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. 이제 아침 저녁엔 한층 더 선선하겠고요. 한낮 기온도 30도를 밑돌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부산이 23도, 울산이 21도 안팎으로 서늘하게 시작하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27도, 울산이 24도 안팎 예상되고요. 먼바다에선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은 최대 3.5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